미국 실버뉴스는 라이프트리 CBD 오일이 함께합니다. 남가주 지역이 올 겨울 시즌 가장 강력한 대기의 강의 영향권에 들어갔습니다. 이번 폭우로 인해 도로 침수와 산사태 위험도 매우 높아지면서 곳곳에 대피령도 내려져 있는 상황입니다. 예상보다 일찍 폭우가 시작되면서 빨리 지나갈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LA 카운티에는 여러 지역에 대피 경고령이 내려졌습니다. 퍼시픽 팰리세이즈에 내려진 대피 경고령은 내일 오후 2시까지 유효합니다. 말리부 지역은 동쪽 끝부터 말리부 로드와 퍼시픽 코스트 하이웨이 교차로까지 도시 절반의 대피 경고가 내려졌습니다. 오렌지 카운티와 샌 버나디노, 산타바바라 카운티에도 대피 경고가 발령됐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예고한 대로 상호 관세를 부과하기로 결정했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오늘 백악관 집무실에서 열린 회견에서 상호 관세 부과 방침을 공식 천명하고 실행 계획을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하워드 러트닉 상무장관이 상대국의 관세 장벽과 비관세 장벽을 두루 검토해 관세율을 도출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러트닉 장관은 각 국가별로 1대1로 다룰 것이라며 국가별로 협상을 거쳐 차등화된 관세율을 적용할 것임을 내비쳤습니다. 한국은 미국과 자유무역협정을 체결해 대부분 상품이 무관세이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비관세 장벽까지 고려 요소에 포함키로 함에 따라 한국에도 상호 관세를 부과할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 간 휴전 회담이 급물살을 타고 있는 가운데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우크라이나가 빠진 합의는 수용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러시아는 우크라이나의 회담 참여 가능성을 열어두면서도 미국과 별도의 회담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은 미국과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와 대화하기 전에 전쟁 종식을 위한 계획을 수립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의 이날 발언은 트럼프 대통령과 푸틴 대통령 간의 종전 협상이 속도를 내면서 우크라이나도 함께 협상에 나설 뜻을 밝힌 것입니다. 요구르트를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특정 유형의 대장암 위험을 최대 20% 낮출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미국 병원 네트워크 매스 제너럴 브리검 연구팀의 연구 결과 주 2회 이상 요구르트를 섭취하면 비피도박테리움이 검출되는 근위부 대장암 발병률이 20% 낮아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구팀은 요구르트에 함유된 살아있는 박테리아가 장내 미생물 군집에 영향을 미쳐 이러한 효과를 나타내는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연구팀은 이번 연구는 요구르트 섭취가 장 장벽이 손상된 대장암에 대한 암 예방 효과가 있을 수 있음을 시사한다고 했습니다. 한국 뉴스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측 대리인단은 헌재가 계속 불공정 심리를 계속한다면 중대한 결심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윤 대통령 측 대리인 윤갑근 변호사가 탄핵 심판이 불공정하면서도 너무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며 재판부에 경고성 발언을 했습니다. 8년 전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심판에서는 중대 결심이 대리인단 전원 사퇴를 암시하는 말로 쓰였습니다. 당시 대리인단이 실제 사퇴하지는 않았는데 전원 사퇴하더라도 탄핵 심판 절차에 영향을 미치기는 어렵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헌법재판소법에는 당사자인 사인이 변호사를 대리인으로 선임하지 않으면 심판을 수행할 수 없다고 돼 있지만 대통령은 사인이 아니라 국가기관으로 봐야 한다는 게 다수설입니다. 또 당사자에게 변호사 자격이 있는 경우는 예외라 윤 대통령 재판에 적용되기는 더욱 어렵습니다. 다만 재판부는 양측 입장과 증거를 정리하는 시간을 갖겠다면서 오는 18일을 9차 변론기일로 지정했습니다. 비상계엄 당시 체포명단이 담긴 홍장원 전 국정원 1차장의 메모도 다시 한번 쟁점이 됐습니다. 홍장원 전 국정원 1차장은 계엄 사태 직후 윤석열 대통령으로부터 싹 다 잡아들이란 지시를 받고 여인형 당시 방첩사령관과 통화해 정치인 등 10여 명의 명단을 전해 들었다고 했습니다. 앞서 홍 전 차장은 지난 4일 헌재 증인으로 나와 메모가 한 번 더 작성됐다고 말했습니다. 증인으로 나온 조태용 국정원장은 메모가 모두 4가지라고 말했습니다. 계엄날 밤 홍 전 차장이 급히 쓴 메모와 그날 밤 보좌관이 이를 다시 쓴 메모에 더해 다음 날 보좌관 기억으로 적은 메모, 그리고 그 위에 여러 내용이 추가된 네 번째 메모가 있단 겁니다. CCTV를 확인해보니 국정원장 공관 앞 공터에서 첫 메모를 작성했다는 홍 전 차장 진술도 거짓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다만 조 원장은 두 번째 메모는 국정원에서 보관하고 있고 14명 정도 이름이 적혀있다는 사실은 인정했습니다. 끝으로 날씨입니다. 남부 캘리포니아 폭풍 영향으로 폭우 예상됩니다. LA와 오렌지 카운티는 낮 최고 기온은 59도, 밤 최저 기온은 51도 예상됩니다. 밸리와 인랜드 엠파이어 지역 낮 최고 기온은 58도, 밤 최저 기온은 50도 전망됩니다. 해안가 지역은 낮 최고 기온 58도, 밤 최저 기온 49도 예상됩니다. 산간 지역 낮 최고 기온은 41도, 밤 최저 기온은 26도, 사막 지역은 낮 최고 기온은 59도, 밤 최저 기온은 45도 전망됩니다. 오늘의 뉴스 읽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